전 세계 식구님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네, 오늘도 늘 오직 홀리마더한 참 어머님의 안위를 위해 한마음으로 정성 들여주고 계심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흥진님 가정의 훈숙님께서 바쁜 일정으로 함께 하시지 못해서 너무나도 부족한 이 몸이지만 참 어머님 소식을 전해드리고자 이 단상 앞에 섰습니다. 오늘은 천혜축 승자 문신출 선교사 부부, 두승현 세계선교본부장, 도연섭 미래인재양성원장, 그리고 늘 어머님을 모시는 내실에서 한 분과 함께 면회를 하게 되었습니다. 오늘도 죄송스럽게도 어머님께서는 먼저 와 계셨고 지그시 눈을 감고 계셨습니다. 몸이 살짝 늘어지신 채 숨을 천천히 내쉬면서 깊은 생각을 하시는 듯한 느낌이었습니다. 이야기를 나눌 수 있는 시간이 되자 어머님께서는 누구누구 왔냐고 물어보시며 저희들을 반겨주셨습니다. 그리고 두승현 본부장님을 시작으로 인사를 올렸습니다. 두승현 본부장님은 어머님 많이 뵙고 싶었습니다. 외국 식구들도 어머님을 그리워하며 서신을 많이 보내오고 있습니다. 라고 올렸더니 해외 식구들이 많이 와 있느냐고 물어보셨고 이번 대역사 기간에 해외에서 식구들이 많이 올 예정이라고 답변하였습니다. 그리고 두 본부장님은 대역사 이후에 세계순회를 할 예정이라고 이야기를 드렸더니 어머님께서 그래, 세계의 모든 정상들이나 인연 맺은 사람들이 이해를 해주면 좋겠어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어서 도연섭 원장님은 오늘은 퓨어워터들이 구치소 앞에서 정성을 한데 모아 열심히 드리고 있다고 전달하였습니다. 어머님 나오시면 좋은 노래 불러드리려고 열심히 준비하고 있고 또 신청곡이 있으시면 부르겠다고 하였더니 어머님께서 미소 지으시며 내가 좋아하는 노래는 많이 있지, 열심히 불러줘 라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퓨어워터들에게 내가 많이 사랑한다고 전해줘 라며 아낌없이 사랑을 전해주셨습니다. 그리고 어머님께서는 오늘 5분 동안 통화를 하실 수 있었다고 하셨습니다. 어머니께서 오늘 처음으로 정아 정식이하고 통화해서 내가 기분이 좋다라고 기뻐하시며 말씀하셨습니다.
네, 오늘 정아가 처음이고 오랜만이라 긴장을 했다고 하는데요. 그래서 정아가 통화 끝나고 멋쩍은 듯 크게 웃으며 아, 너무 긴장됐어 라고 말하고 가서 좀 쉬어야겠다 라고 말했다고 하는데 어머님께서 종종 미팅이나 일정이 끝나면 잠시 쉬어야겠다 라고 말씀하셨는데 정아가 그렇게 왕엄마 말투를 따라하며 말했다고 전했습니다. 오랜만에 왕엄마 목소리 들을 수 있어서 너무 행복해했다고 전했더니 그치, 오랜만에 목소리 들을 수 있어서 행복했다고 하셨습니다. 이어서 정아 정식 소식을 들려주었습니다. 정아가 디즈니 공주를 좋아해서 일어나자마자 잠옷에서 드레스로 갈아입고 팔찌와 머리띠를 하면서 하루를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같이 블록을 가지고 놀았는데 정아가 가장 좋아하는 음식 중 하나인 옥수수 그리고 피자를 왕엄마 선물이라며 같이 만들었습니다. 그러다가 정아가 왕엄마가 여기 들어오셨어 라고 말하면서 왕엄마와 파티를 했다고 말했습니다. 그러자 어머님께서 그랬구나 하면서 미소 지으시며 들어주셨습니다. 정아가 그런데 큰엄마하고 정식이는 드레스를 안 입어서 옆에서 보고 있고 왕엄마하고 정아만 파티했어 라고 농담적으로 전해드렸더니 웃으면서 들어주셨습니다. 또한 하루가 다르게 커가는 정식이가 부쩍 옹알이가 더욱 늘어서 여기저기 손가락으로 가리키면서 말을 하는데 어른들은 이해 못하지만 정아 누나가 마음을 읽어줘서 의사소통하고 있다는 소식과 그래도 어른들이 확실하게 알아들을 수 있는 단어는 왕엄마, 아빠, 엄마, 바나나, 포도라고 전하자 어머니께서 이제 앞으로 말할 수 있는 단어들이 더 늘어날 거야, 쑥쑥 클 거야 라고 흐뭇하게 미소를 지으시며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아이들이 큰아빠도 좋아하지? 말씀하시며 서로 말 잘 듣고 사이좋게 잘 지내고 있으라고 당부하셨습니다. 마지막으로 퓨어워터들에게 Top of the World, Country Roads를 크게 불러달라고 해라 라고 신청곡을 주셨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2, 3분가량이 남았을 때는 노래를 부르고 싶어 여쭈었더니 My Way를 말씀하셔서 송구스럽게도 신출 선교사를 제외하고 가사를 잘 몰라 신출 선교사가 열심히 불렀습니다. 많이 부족했습니다만 어머니께서는 눈을 지그시 감으시며 노래 리듬에 맞추어 손짓을 하시며 들어주셨습니다. 노래를 부르다가 10초 정도 남게 되어서 내일 마저 부르겠다고 약속하며 다같이 사랑합니다를 외치며 면회는 종료가 되었습니다.
어머님께서는 퇴장하시는 끝까지 양손을 이렇게 흔들어 주시며 저희들을 격려해 주셨습니다. 어젯밤 달이 뚜렷하게 떴을 때, 오늘 오랜만에 날씨가 개어 맑은 하늘을 바라볼 때도 창이 없는 어머님 방에서는 못 보겠지 생각하게 되고, 통화 5분, 면회 10분이라는 너무 짧고 가혹한 환경 속에서도 늘 사랑을 주시는 어머님을 뵈며 가슴이 먹먹해지기도 했습니다. 어제 연아님 말씀 주신 것처럼 여전히 어머님께서 진땀을 많이 흘리셔서 얼굴에 두드러기가 나 있었고 힘이 살짝 빠져 보이셨지만 언제나 강한 신념을 늘 유지하신 채 아무렇지 않다는 듯 반겨주시고 진실은 밝혀진다, 걱정하지 말라며 격려해 주시는 모습을 보게 될 때 자녀된 저희들이 더욱더 힘을 내서 강하고 담대하게 나아가야겠다고 다시 한번 다짐하게 됩니다. 세상에 대한 원망, 걱정 가득했던 기도가 우리는 반드시 하나 되어 승리할 것이라는 확신의 기도로 바뀌었습니다. 2020년 축복받은 지 얼마 안 되었을 때 주신 말씀이 떠올랐습니다. 당시 일요 예배 후 선학 UPA 생도들이 선교사로서 발령받아 열악한 환경 속에서도 끝까지 투입해 결과를 만들어낸 간증집을 훈독한 이후에 주신 말씀입니다. 승리가 있기까지 어려움이 많아 몇 고개를 넘어야 할지도 몰라. 어떠한 경우에는 세 고개만 넘어도 되겠지만 어떠한 경우에는 10고개도 넘어야 해. 이 말은 승리를 놓고 포기하고 싶다는 마음이 들 수도 있다는 건데 거기서 가장 귀하게 생각해야 할 것은 인내야, 인내. 참 어머니로서 승리를 놓고 하늘 부모님의 소원이고 꿈인 것을 알았기에 인내했어. 섭리의 진실, 역사의 진실을 내 입으로 발표할 수 있을 때까지 참았어. 역사 앞에 진실은 언제나 드러나게 돼 있어. 그 진실 앞에 부끄럼 없는 삶을 살아야 해. 너희들이 100세까지 사는 데 있어서 남은 80년을 놓고 볼 때 변함없이 승리자의 자리에서 나갈 수 있는가를 놓고 너희들이 모든 면에서 인내해야 돼. 위기가 찾아와도 흔들림 없이 가는 길은 독생녀 참 어머니와 하나 되는 길이야. 우리의 삶으로, 우리의 생활로, 우리의 문화로 보여줘야 돼 라고 말씀하신 것이 기억났습니다. 세상은 편파적인 보도와 부정적인 시선으로 바라보고 있지만 이럴 때일수록 더욱 굳건히 참 어머님의 가르침대로 하나 되어 우리들의 삶을 통해 가정연합을 보여주고 인내하여 희망의 빛이 우리를 비출 때까지, 승리의 그날까지 굳건히 나아갑시다. 감사합니다.